셀트리온 원자재 QC팀에 설치된 모시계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4대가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GPS 시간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옆에를 보시면 위로 올리면 GPS 시간입니다. 그러면 자동으로 1시간에 한 번씩 날아가고요. 여기 보면 정기적으로 나가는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. GPS로 해놓으시고 내비두시면 자동으로 송출이 되겠습니다. GPS 장애가 일어났을 때는 내부 클럭으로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시간 조정을 누르셔서 데이터 송출을 하시면 즉각 날아갑니다. 1시간에 한 번씩 나가는데 바로 송출하고 싶으시면 데이터 송출을 누르시면 지금 현재 시간이 그대로 전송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